홍 차장님은 어, 군 출신이지만 국정원에 얼마나 계셨습니까?
구십이 년부터 근무했으니까 약 삼십 년 근무했습니다.
네, 군 출신이지만은 거의 국정원 직원이라 진배 없네요. 그러면 여인형으로부터 국회의원 체포 명단을 받았죠?
네.
목적 없이 받았다고 하시죠?
목적 없이 받은 게 아니라 대통령께서 방첩사를 적극 지원하라고 했으니까 무엇을 도와줘야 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당일 열한 시 육 분에 방첩사령관한테 무엇을 도와주면 되겠느냐를 물어보려고 전화한 것이었습니다.
어, 본위원에게도 그날 열한 시 이십 분 어간에 어, 방첩사로부터 체포 명단 리스트를 제가 받았습니다.
네.
어, 제가 어, 이 체포 명단 리스트를 제가 불러줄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네.
우선 체포조, 체포 대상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 우선 체포 대상 조국, 정청래, 양정철, 박찬대, 조해주, 이학영, 양경주, 양경수, 김어준, 김민웅, 김민석, 김명수. 기억과 일치합니까?
대부분 일치하는데 이경수라고 하셨습니까?
양경수.
아, 양경수 맞습니다. 들어,
예. 이 윤석열의 국회의원 체포 지시를 어, 조태용 원장에게 보고하거나 알린 바가 있었다고 하셨죠?
어, 당시 상황을 좀 설명드릴 수 되겠습니까?
예, 설명해 주십시오. 예.
일단 오전에는 원장님께서 홍장원 차장으로부터 보고받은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오후에는 그래도 대통령으로부터 전화 받았다든가 방첩사를 지원하다든가 하는 부분에 대해 보고를 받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조금 마음이 가볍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런데 보고를 할 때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라고 얘기만 하고 딱 끊고 그다음에 다른 얘기는 안 하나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보고를 안 받으시, 아, 보고를 안 한 것이 아니라 보고를 거부하신 겁니다. 제가, 어, 정무직회 때 얘기하지 않은 것은 내용 자체가 너무 그 민감한 부분이라서 다른 사람들하고 쉽게 공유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무직 회의를 마치고 제 보좌관에게 원장님께 보고 드릴 수 있는 사항인지 한번 확인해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오라고 말씀하셨고 제가 서둘러서 원장님실로 보고를 들어가는 것을 비서실 직원들이 다 봤으니까 아마 보고 드렸던 것 자체를 뭐라고 다르게 말씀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제가 물으려고 들어가니까 원장님께서는 그 정무직 회의를 하셨던 그 소파에 그냥 앉아 계셨고 제가 앉자마자 원장님, 제가 대통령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마 대통령님께서 해외 출장을 이미 출발하셔서 아마 아, 국내에 안 계신 줄 알고 저에게 전화하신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뜻은 원장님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해외 출장이 있으셨어요. 아마 국정원 정도의 출장은 대통령께서도 아셨을 테니까 아마 착오인지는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그 이외에는 저에게 전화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아무 말씀 없었습니다.
아, 더구나 비상국무회의에 가서 대통령을 만나고 오셨을 텐데도 어, 비상국무회의에 갔다 왔다라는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어서 대통령께서 방첩사를 지원하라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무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사실은 조금 좀 놀라시라고, 근데 방첩사에서 지금 이재명하고 한동훈을 잡으러 다닌답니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어, 다소 의외의 답을 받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얘기하시죠. 그래서 아니 지금 내일 아침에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더구나 정무직 회의도 지금 티비에서는 계엄군과 시민, 경찰, 국회 관계자들이 엉켜서 정말 국가의 초유의 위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데 국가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수뇌회의에서의 어떤 결론이 내일 아침에 얘기하시죠? 그럼 그 야간 동안은 뭘 한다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원장님께 방첩사를 지원하라는 대통령의 지시가 있다고 하면서 방첩사에서 한동훈과 이재명을 잡으러 다닙니다 라고 말씀드리니까 내일 아침에 얘기하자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제가 원장님 그래도 최소한의 업무 방향이나 지침은 주셔야죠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앉았던 소파에서 일어나서 가버리셨어요. 더 이상 보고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어, 원장, 저 우리 홍 차장께서는 원장이 정치 개입이라고 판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기엔 지금 원장님께서 정치 개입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그 내용이 아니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치 개입이라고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건 다른 얘기인데요. 그 다음 날 아, 열한 시 삼십 분 정무직 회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원장님께서 이런 제의를 하십니다. 통상 일주일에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정무직 회의를 하는데 아, 상황이 엄중하니까 우리 매일 아침마다 티타임을 하면서 어, 상황 관련된 부분에 대한 대처 협의를 합시다. 저는 그거를 아침마다 아홉 시에 원장님하고 티타임 하면서 이런저런 부분에 있어서의 업무를 협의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그러면 원장님께 어떤 아이디어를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일날 오후 정도로 기억이 되는데 그때 오전에 어, 야당 대표께서 비상계엄의 군을 동원해서 도리어 북한의 군사위협이 더 가중되는 면이 있다라는 발표를 하시면서 어, 조금 북한 군사에 대한 군사, 그러니까 북한의 군사 위협에 대한 약간의 불안감을 느끼시는 말씀을 하셔서, 그래 맞다. 지금 비상계엄을 뭐 대통령께서 직접 하신 부분이니까 대통령실에서 할 수도 있는 부분도 아니고 국회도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그냥 원장님께서 야당에다가 얘기해서 북한 관련된 부분, 한반도의 안보 상황 우리 국정원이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해외 관련된 부분의 동방과도 잘 소통하고 있고 국내 사회 질서도 잘 나름대로 관리하고 있으니 국정원이 앞으로 나름대로의 어떤 비상계엄 이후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의 국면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전화 한번 하는 게 없겠느냐고 브레인스톰 상황, 브레인스톰 차원에서 그냥 건의드린 겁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원장님이 저를 경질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가만히, 가만히 계세요.
왜냐하면 지금은 다들 알고 계시지만 십이월 육일만 하더라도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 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원장님께서도 십이월 육일 날 당일날 십이월 삼일 날 홍장원이가 대통령 말 안 들어서 경질한다는 말씀을 하실 수 없으셨을 겁니다. 다만 거기에 대한 이유로 어, 그 이야기를 하신 것 같고, 다만 제 입장에서는 대단히 억울하고 문제시되는 게 어, 대, 대부분 잘 자세히 보시면, 자세히 보시지 않으면 잘 모르시겠지만 국정원법 십일 조에 보면 국정원 직원이 정치 중립을 위반하면 칠 년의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께서 평소와 다르게 십일월 육일 열두 시에 국정원장께서 이례적으로 자청하셔서 기자회견을 한 상태에서 홍장원 차장을 정치 중립 의무의 위반으로 인사경질했다고 하는 부분은 죽으라는 거예요. 사법적으로 매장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말씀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 네이버를 쳐보면 금방 알 수 있는 시민단체에서 저를 고발했고 십이월 팔일 그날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된 그 다음 날 저는 검찰로부터 시민단체가 고발한 정치중립 의무 위반 혐의로 피의자로 검찰에 출두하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이 정도면 국회에 공익제보 보호를 요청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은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홍 차장께서는 어, 경질당한 것이 정치적 보복으로 느끼셨겠네요?
아, 처음에는 저 두 번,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십이월 오일에 얘기할 때만 하더라도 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명단을 보니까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지-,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티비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안-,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넣었다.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 평양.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 북한 보위부. 이상입니다.
그래, 한 가지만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국정원 쪽에서 한동훈 대표한테 체포와 관련하여 이러한 어, 전화를 한 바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저를 물어보시는 겁니까? 국정원을 얘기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차장님을 비롯한 국정원 내에서.
일단 저는 방금 이, 그 여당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동훈이라는 분을 티비 이외에서는 뵌 적이 없고요. 전화 통화한 적 없습니다. 다만 국정원 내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에 대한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특별한 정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